자, 이번 시간에는 지급공제 항목 중에 기본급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직책수당, 가족수당, 자격수당까지는 같이 해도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는 기본급 할 때에는 우리가 계산 문제였지만 여기에서는 금액이 주어져 있죠. 이제 방법을 금액으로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직책수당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고, 상무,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예, 부장. 부장은 10만원, 과장은 5만원, 대리는 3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프로그램을 들어가야 되겠지요. 프로그램을 열어서, 자, 기본급을 아까 했으면 우리가 기본급에서 분류를 선택했고, 그 다음에 분류에서도 이 형태가 급여 형태로 했습니다. 그 형태를 급여 그러면 연봉, 그 다음에 월급, 시급 계산식으로 해봤고, 지금은 직책수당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직책수당 클릭하셨나요? 그리고 여러분 과세 선택하고 여기에 분류 옆에다가 분류로 선택합니다. 분류. 그리고 여기 밑에는 다같이 직책별, 다같이 F2 눌러서 직책별을 찾습니다. 직책별은 6번에 있네요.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고요. 직책별로 분류명 여기 하단에 오시면 여기서 F2 해서 상무가 200번이네요. 상무를 선택하고 여기다가 금액이냐 계산이냐 나왔는데 금액으로 가시면 됩니다. 금액으로 계산하고 여기다가 금액을 입력하시면 돼요. 금액은 좀 전에 얼마였나요? 20만원이었나요? 20만원을 여기다가 입력을 직접 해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다음은 자, 부장을 했어요. 아, 상무했나요? 상무는 20만원이고 또 그 밑에 부장을 선택합니다. 부장은 금액이 얼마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10만원 이렇게 하고요. 부장 있고 또 누가 있나요? 과장. 과장은 금액을 선택하고 5만원.
그 다음에 과장 밑에 대리, 대리도 금액을 선택하시고 3만원. 계산 과정으로 여기서 계산으로 선택했다면 계산식이 나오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기다가 금액으로 하면 금액, 여기 금액 입력칸이 자동으로 생성됐죠. 이렇게 해서 직책수당을 해봤습니다. 직책수당 바로 밑에 이제 무슨 수당이 있나요? 직책수당 다음에 가족수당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족수당, 가족별 분류 코드에서 가족별로 들어가면 돼요. 가족수당 클릭, 과세냐 비과세냐에서 과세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 수습 적용, 입퇴사자 적용, 요것은 환경등록 적용이라고 되어 있었죠. 환경등록 적용. 여러분 요것은 인사급여 환경설정에 우리가 입력할 때 여기에서 입사자는 1급으로 하고 수습직은 3개월, 요걸로 여기다가 우리가 환경설정에다가 입력했던 걸 그대로 적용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환경등록 적용 그대로 놔두시고 우리는 여기에서 분류냐 무분류냐 또는 제외 조건이냐, 이것은 나중에 배우고 지금은 분류된 것만 이렇게 연습합니다. 여기서 가족별로 선택합니다. 여기서 F2 누르면요, 가족별로 쭉 찾아요. 가족별이 16번에 나와 있죠. 16번에 가족별. 제일 많이 나온 게 18번에 급여 형태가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시험에는. 자, 그 다음에 가족별을 선택하고, 그러면 여기서 F2 눌러서 배우자를 선택합니다. 배우자는 금액을 얼마로 주겠다는 거예요? 가족수당에 배우자는 3만원, 그 다음에 자녀는 2만원이래요. 이렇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자도 마찬가지죠. 금액을 선택하고 여기에 금액란에 여러분 금액란에 얼마? 2만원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는 3만원, 자녀는 2만원 계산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직책수당이나 가족수당은 우리가 분류엽에서 분류를 하고 가족별이냐 또는 직책별이냐에 따라 구분을 해주고, 오른쪽에 와서 계산 구분에서 금액이냐 계산이냐 따라서 금액으로 선택을 하니까 금액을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이렇게 생성됐습니다. 이제 또 금액으로 수당을 입력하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밑에 뭐가 있습니까? 자격수당이 있었어요. 자격별이라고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격수당에서도 분류 여부에서 분류, 여기에다가 자격별 F2 누르면 자격별 찾아봅니다. 14번에 보이네요. 이걸 확인하시고 여기다 자격별 클릭하시고 자격이 ERP 정보관리사 1급을 따면 금액을 자격수당으로 얼마를 주겠다는 거예요? 매달 5만원씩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거 5만원. 그 다음에 또 뭘 따면 준대요? FAT 1급 금액으로 따면 얼마 준다는 거예요? 3만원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액이냐 계산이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일단은 기본급, 직책수당, 가족수당, 자격수당까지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서부터 기본급부터 자격수당까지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셔야 합니다. 지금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